아니, 길리도 없어? 다 먹었지?
아니요? 길리 줄까요?
아니요, 필요 없어요.
안 주려고 했어요.
네. 다 가지세요.
네, 다 가졌어요. 이것도 가졌어요.
일단 다 가지세요. 에?
그 뒤에 스쿠터 있거든요. 그거 타고 오세요.
아, 너무 멀잖아요!
응.
야!
당신보다 딸립니다. 한번 해보세요.
<laughs> 아, 왜 그딴 걸 시켜요? 어디 가실래요? 아, 핑 찍어주세요. 제가 따라갈게요.
네, 싫은데요?
아, 나도 싫은데요.
놓쳤어요. 제가 따라갈 거예요.
아, 어... <laughs> 그럼 가만히 있을게요, 그냥.
아, 진짜요?
<laughs> 그럼 가만히 있을게요, 그냥. 알았죠?
누가 이기나 한번 해봅시다.
<laughs> 나 지지 않을 자신 있을 것 같은데.
전 아직 화면조차 안 움직였어요.
아, 그래요? 과연?
그쪽은 좀 싸돌아다니시던데 저는 이길 수 없거든요.
그러게 지금 머리에 깡통 쓰시고 계시네요?
네, 저는 아무것도 안 보이고요. 아무것도 안 할 자신 있어요.
<laughs> 보통 어디 가요?
안 말해줄 건데요?
오, 무슨, 내 맘대로 가요?
네, 마음대로 가세요.
진짜 맘대로 가요?
그럼 님이 진 거예요.
또 내 탓이야.
어?
그러면은, 낙함. 어때요?
네, 가요, 가요. 전 상관없어요.
자신 있나 봐요.
낙감이 어딘지도 몰라요.
좀 심한데?
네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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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뭐 맞짱 뜨자고요?
내가 이길 것 같은데요?
예?
내가 이길 것 같아. 나 지는 거 싫어해서. 죄송해요.
아, 아니요, 아니요.
아니요, 아니요. 지는 거 싫어해서.
지셨는데요, 가만히 있기에?
네?
가만히 있는 거 지셨잖아요, 저한테.
아, 무슨 소리야. 저 가만히 못 있어요.
그거 저한테 진 거예요.
에이, 살인 거죠.
저 가만히 있을게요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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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니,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알아서, 알아서. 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아니, 얘네 어디 갔어요?
몰라요, 저 내리는 거 못 봤어요.
근데 머리 위에 있었는데?
저 가볼게요. 그쪽으로. 아, 발견, 발견, 발견. 저쪽 마크. 컨테이너 뒤에. 그렇지. 어?
한철을? 하나 더 어디?
죽였고요, 일단. 얘는 살려둘게요.
땡. 친구 어딨지?
친구요?
몽땅가?
부르셨나요?
<laughs>
아, 발견. 그 담 너머에. 자, 수류탄 던질게요. 확인하세요.
아, 사운드 확인. 바로까지 붙었다.
나 그림자 뭐야? 내 앞에.
확인.
오케이. 아,
와우. 잘하네.
감사.
오케이.
저 4배율 필요하고요.
나도 필요해.
제가 더 잘하니까 제가 우선순위고요.
<laughs> 그딴 게 어딨어.
뭐야 이거 씨.
어디야?
<laughs>
어, 아, 왜 그렇게 웃어?
아, 저거 <laughs> 그거 decoy
아, 어?
decoy 수류탄.
봇.
그 가짜 수류탄.
아, 진짜 무슨, 왜 저래? <laughs> 짜증나.
저는 필요 없어서 그냥 던진 거예요. 그쪽이 반응한 거지.
아, 진짜. 교란 수류탄? 그건가?
아, 네, 그거요. 교란. 맞지. 아, 저 근데 낙함 여기에 뭐가 있다고 온 거예요?
그냥 아무 생각 없이 왔는데요?
바로 옆에 쌈이라는 큰 마을도 있는데 있던 대로 오셨는지.
<laughs> 아, 오늘 다 가라면서요.
이제 봤는데 <laughs> 맵 이제 봤는데 약간 빈약하네요.
빈곤하죠, 이 말.
네, 빈곤한 취향 알겠어요.
내 취향 이러지 않은데요?
그럼 왜 이런 데 왔는데요?
그냥.
지는 게 싫다고 하셨는데 다 저한테 지셨어요.
어휴,
킬도 졌고 가만히 있기도 졌고.
텐션이 한번 해보자는 건가?
허언증인가?
아, 눈이 없어.
알아요. 이거 사이트 드릴게요. 레드 도트.
어, 저, 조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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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여. 아, 이거 눌러서 말해. 너무 불편하다.
그거 그 마우스 옆에 버튼 있죠?
어? 네, 어떤가요? 잠깐만.
마우스 그 엄지 쪽에 버튼 있잖아요. 눌러서 그 뒤로 가는 거 앞으로 가는 거. You know?
네? 아니, 나 너무 불편해서 그냥 껐어요.
아니 그러니까 설정 그 눌러서 말하기 키를 어디다 두는데요?
아니, 나 T,
T?
T,
당신 마우스 옆에 그거 있지 않습니까? 마우스 버튼.
휠? 휠?
휠 말고 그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 엄지 버튼이 있는데.
오른쪽 거? 아, 네.
아, 있는 거 맞아요?
뭐 버튼이 되게 많은데? 하나, 둘, 셋, 다섯 개 있는데?
마우스에?
어.
그 버튼 안 쓰죠? 님 엄지 위에 있는 버튼.
안 써봤는데요?
그러면은 그 버튼을 눌러서 말하기 키로 지정하세요.
네, 되게 좋은 팁이야.
네, 이렇게 할까봐요. 어렵네요.
알려주잖아.
아, 왜 화내?
안 듣잖아 말을.
아니, 왜 화를 내냐고.
그 내가 이때까지 설명해준 게 뭐가 되는데.
꿀팁.
빨리 해요 빨리. 알려줬으니까 빨리 해.
아, <laughs> 꿀팁으로 받아들일게요.
그러니까 빨리 실행을 하라고요.
아, 기다려봐.
아 그래 하지마 하지마. 하지마.
알겠어. 하지만 알았어.
말도 하지마 그냥.
그건 너무 좀 곤욕스럽다.
그럼 말은 하세요.
<laughs> 왜 저래, 이상해. 루트 들어가요.
아 진짜? 어디에? 아 오케이 오케이.
아, 네?
써요 써.
사?
써야지.
판초 두 개? <laughs>
존나 잘함 존나 잘함.
아니, 판초를 무슨.
그리고 <laughs> 당신 개 시끄러움.
어, 그래서 내가 눌러서 말하게 한 거야.
괜찮. 야 빨리 타. 타요. 아 저기다 저기.
쫓겨간다. 달려!
오케이 오케이. 야 빨리 쏴. 뭐해? 그렇지. 야 진짜 개 시끄럽다.
잠깐, 총소리, 잠깐, 너무 무서워. 잠깐 기다려봐. 아, 왜 안 켜져?
마무리 4킬 내가 또 이겼고.
잘했어, 잘했어. 내가 그래서 눌러봐.
당신은 나한테 졌고.
아, 이거 헤드셋이 이상해. 일단 무서우니까 기다려봐. 아, 저거 뭘 안 계시대. 왜 저래?
어?
아니, 아니. 나 교육 듣고 있거든. 옆에 노트북으로. 아,
공부나 해 그러면.
어,
너 왜 공부 안 해? 요.
아, 이미 직장 다녀!
그것까지는 안 물어봤어. 요.
어떻게 하는 거야? 안 되는데?
아, 일단 이거 먹고 나 저기 가서 알려줄게요. 아, 어쩜 머리까지 이렇게 머리까지 잘 났을까?
<laughs> 개빡치네. <laughs> 나 갑바도 없이 다녔네. 즐거워라. 아니, 길리도 없어? 다 먹었지?
아니요? 길리 줄까요?
아니요, 필요 없어요.
안 주려고 했어요.
네. 다 가지세요. 일단 다 가지세요.
이것도 가졌어요.
에?
그 뒤에 스쿠터 있거든요. 그거 타고 오세요.
아, 너무 멀잖아요!
응.
야!
당신보다 딸립니다. 한번 해보세요.
<laughs> 아, 왜 그딴 걸 시켜요? 잘못했어요. 아, 나 데려가 주세요.
<laughs> 어디 애송이가.
<laughs> 데려가 주세요.
갑니다.
애송이요? 몇 살이시죠?
그런 거는 상관없지 않습니까?
아니, 너무 궁금한데. 나보고 애송이라잖아.
그게 왜요?
나 그렇게 애새끼는 아닌데.
애새끼가 아니라 애송이요.
아, 벌써 35명 남았네.
뭐야, 왜, 씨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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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야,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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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내렸어. 뭐야, 뭐야, 저게.
여전히 시끄럽고.
저런 게 다 있어?
운전 개똑같이 하네. 나이스. 화력 장난 아닌데?
그럼.
어? 저 말하는 건데요?
아, 나지.
뭐 했는데요?
같이 섰잖아!
제가 판처 맞춰서 저렇게 된 거잖아요.
<laughs> 냉. 잘나셨네요. 어.
그쪽보다 잘났죠. 하하.
아, 잘나셨네요.
그쪽보다 다 항상 위에 있죠. 하하.
축하드려요. 하.
동훈 M4? <laughs>
왜? 왜?
오. 뭐야? 어?
여기 버기가 있어.
뭐야? 네, 그 마우스 옆에 그 버튼 있잖아요.
엄지손가락?
그 위에 버튼 두 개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 있을 거 아니에요.
뒤로 가기, 앞으로 가기. 있어요.
제가 뭐 혼내요?
아니, 못 알아들었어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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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웃어요?
너무 기죽잖아. <laughs>
<laughs> 자꾸 뭐라 하잖아.
아, 뭐라. 일단 그거 죄송하고요.
<laughs> 여기다 대고, 아!
응? 발소리 다 들리잖아. 저 가야 돼요.
바꾼 건가? 됐다.
됐어요?
바꿨어요.
이제 마우스로 할 수 있죠.
마우스로 했어요.
야, 제가 꿀팁 전수해 줬는데 뭐 감사합니다 해야죠.
감사합니다.
아, 네.
보급이요, 오른쪽에.
아, 무시하고 가.
어디? 보급?
쪽에. 구급. 145방향에 있어요.
레알 졸라 시끄럽네요.
미안.
괜찮습니다. 보급이요? 보급이 어디 있는데?
빨간 게 올라왔는데 저기서.
몰라, 난 갈래. 그 마우스 이제 눌러서 말하게 돼요?
돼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그래 그래.
저 사람 아닌가요?
어, 어디? 어디요? 어? 잉? Good shot.
요 앞에, 옆에.
야야야야, 와. 와요? 제가 어머 중이에요. 야, 잘한다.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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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아! 아야! 아야!
죽은 거 아니죠?
아!
아!
응, 죽었어. 바로, 바로, 바로 앞에.
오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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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오바야, 이거.
아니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아, 너무 무서워. 잠깐만.
너 어디가? 내려가야지. 어, 그렇지. <laughs>
무서워. 아, 무섭다고. 아, 자꾸 쏴, 개새끼.
야, 진짜 못한다.
아, 나 무섭다고.
<laughs> 아, 달려, 달려. 아니, 점프를 왜 하냐고.
옆에 사람 있잖아.
This is the future.